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엉클조입니다. 자, 오늘도 딜러의 가격 체크를 하러 왔어요. 요즘 캠핑은 안 다니고 내가 맨날 이렇게 차만 구경하러 다니네요. 자, 오늘은 쉐비 콜로라도를 보러 왔는데 이 딜러에 어, 매물이 몇 개 나왔다고 그래서 제가 보러 오긴 했는데
But I help you out every time though.
Yeah.
If you need help me, I help you. Z seventy-one there.
Uh-huh.
Z seventy-one there.
Last time, uh, oh yeah, Z seventy-one.
Uh-huh. Z R two is gone. Oh no. I had one Z R two.
What color was it?
White.
White was? Oh yeah, I saw that that white one.
Yeah. This is Z seventy-one there.
Uh, the yeah, online.
Online? Yeah, it's gone now.
That's G seventy-one too. Yeah, last time I was here, you don't have the Z R two.
Yeah. It was here. It, yeah, it was here.
It was here? Why I missed it? <laughs>
Uh-huh.
Okay, that's W T, right?
Yeah, W T.
Yeah, maybe it's gone.
Oh man, it's gone.
<laughs>
That was quick. It was just, I just take picture of it.
Yeah, Z R two.
I take picture of it uh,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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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Friday.
Okay. Now let me check the G seventy-one and yeah, got it.
Okay, check the Z seventy-one there.
자, 이쪽에 원래 어, Z R two 모델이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 팔렸다네요. Z R two가 조금 어, 핫한 데 비해서 이 만들어내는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딜러마다 뭐 한 대 있을까 두 대 있을까 그 정도인데, 뭐 anyway 저는 오늘 한국에 들어가는 모델인 이 지 세븐티원을 제가 오늘 price 체크하러 왔기 때문에 일단 Z R two는 그냥 다음에 한번 기회 될 때 보기로 하고요. 자, 이 모델이 지금 더블유티입니다. 더블유티 베이스 모델이죠. Work truck. Work truck, 미국에서 어 뭐 공공기관이나 아니면 개인들도 이 공사할 때 많이 쓰는 차죠. 그래서 work truck이라고 더블유티라고 이렇게 나와요. 자, 휠 보시죠. 완전 베이스죠 이거. <laughs> 딱 휠만 봐도 아, 이거는 딱 공사장에서만 쓰는 차다, 이게 티가 나요. 자, 일단 스티커, window 스티커 price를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삼만 칠천사백오십오 불에서 조금 뭐 붙어서 삼만 구천 불, 삼만 구천오십 불이네요. 삼만 구천오십 불. 자, 이게 더블유티라고 여기 적혀 있죠. Work truck, 완전 베이스요. 아, 뭐 볼 거 없습니다. <laughs> 뭐 싸게 사서 픽업트럭, 뭐 한국에 이거 더블유티 모델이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냥 딱 공사하기에 좋은 차, 완전 베이스 깡통. 또 바로 옆에 이제 한국에 들어가는 요번에 뭐, 어, 판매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 세븐티원인데 이 지 세븐티원 모델이 일단 일, 어느 정도 오프로드 성능도 갖춰져 있고, 물론 뭐 이 락커가 auto lock이라고 그래서 이 지알투에 들어가는 full locker보다는 조금 더 뭐, 어, 오프로드 할 때 좋은 성능을 가진 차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지 세븐티원이 그래도 가격 면이나 뭐 이런 데서 조금 지알투보다는 싸기 때문에 험로를 다니지 않는 이상에는 이 차를 구입하셔서 오프로드나 캠핑에 하시는 것도 되게 가성비 좋은 차라고 생각합니다. 이 지 세븐티원 모델은 그냥 지 세븐티원 중에서도 약간 베이스 모델이네요. 뭐, 어, 락설도 안 달려 있고, 대신에 이제 타이어는 오프로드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All-terrain으로. 그 다음에 다른 그 큰 옵션은 안 들어가 있는 듯해요. 자, 이 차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 세븐티원 모델인데, 자, 사만, 엠에스알피가 사만 칠천오백육십 불로 나와 있어요. 사만 칠천오백육십 불. 자, 이것도 사만 칠천 불이 넘어가는 차인데, 안에 이제 뭐 지금 보이실는지 모르겠지만 보시면은 가죽 시트가 아니라 직물 시트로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옵션이 좀 안 들어간 차 같더라고요. 밖에만 딱 봐도. 자, 이게 왜? 이게 사만 칠천 불 제가 잘못 봤습니다. 사만 칠천 불 <laughs> 엠에스알피인데 요 딜러에서 마크업이 조금 붙어 있어요. 보니까 마크업이라고 하기보다는 뭐 그냥 자기네들 뭐 옛날 같은 경우는 이런 게 뭐 그렇게 붙어 있는 가격은 아닌데, 지금 보면 오만 삼천 불에 팔고 있어요. 오만 삼천사백. 이건 좀 너무 심한데. <laughs> 원래 이거 가격으로 팔아야 됩니다. 이 가격. 자, 예, 예전 같으면 이 가격 사만 칠천오백육십 불에 팔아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딜러에서들 이걸 마크업이라고 하지는 않고 그냥 딜러에서 뭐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아까 세일즈맨 이야기 들어보니까 뭐 wheel lock에 뭐 이런 거는 쓸데없이 갖다 붙여 놓은 거죠. 오만 삼천사백육십 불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붙은 게 오천칠백팔십육 불이 붙었네요. 오만 삼천삼백사십육 불. 자, 일단 이 흰색 차는 옵션이 좀 덜한 건데 오만 삼천 불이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더블유티고, 네, 더블유티가 맞네요. 야, 완전 베이스. 자, 요것도 이제 아까 조금 전에 흰 차랑 비슷한 옵션이 들어간 것 같은데 이것도 지 세븐티원입니다. 지 세븐티원에서 음, 풀옵션은 아닌 것 같고요. 자, 이것도 스티커 프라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더 비싸네요. 이거는, 아, 이거는 그래도 가죽이네요. 가죽 옵션이 들어가 있고, 원래 사만 구천 불에 나와 있었는데 사만 구천이백오십 불에 나와 있었는데 지금 딜러에서 파는 가격이 오만 사천팔백삼십육 불. 야, 씨, 오만, 지알투가 그러면은 이거보다 뭐 한 육천 불 정도 비싸다고 봐야 되니까 육만 불이 넘어가겠네요. 여기는 없지만 육만 한 이천 불에, 초창기에 육만 이천 불에 나와 있었는데, 와, 근데 저게 오만 사천 불이라니.
이게 뭐 락설이고 뭐 딜러에서 가, 좀 이렇게 붙여놓은 옵션이 없네요. 보니까 오프로드라기보다는 그냥 일반 그냥 overlanding이나 그냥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게끔만. 요거는 또 더블유티가 아니라 엘티 같은데요. 자, 일단은 휠이랑 이런 게 깡통은 아니죠. 자, 요거는 아마 엘티 같아요. 요것도 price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왕 온 김에. 지 세븐티원은 아니고요. 음. 보자. 일단 안에 보니까 직물 시트고요. 뭐 문이 안 열려 있으니까 제가 열 수는 없고, 자, 더블유티 베이스보다는 약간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인데 삼만 구천구백팔십 불, 삼만 구천구백팔십 불에 나와 있는 차인데 여기서 파는 가격이 지금 오천칠백팔십육 불, lower jack 어쩌고저쩌고 wheel lock, 뭐 tinted glass, 아 liner 뭐 이런 거 쓸데없는 거 조금씩 넣어놓고 붙은 가격이 오천칠백팔십육 불이 더 붙어가지고 사만 오천칠백육십육 불에 지금 팔고 있어요. 아, 이게, 어, 원래 이게 지 세븐티원 가격이 이 정도 해야 되는데 지금 아, 아직도 약간 뭐 자기네들은 마크업이라고 안 하, 뭐 안 부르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게 마크업입니다. 마크업. <laughs> 마크업이 붙어가지고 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저 엘티 가격이 지금 사만 거의 아까 얼마였죠? 이 엘티 가격이 지금 사만 오천 불에 사만 오천칠백육십육 불에 팔고 있다는 거는 아직까지도 가격이 많이 안 떨어졌다는 건데, 이것도 지 세븐티원이고, 에, 그렇게 큰 옵션은 안 들어가 있고, 요것도 그냥 직물 시트였네요. 직물 시트인데 오만 삼천백사십육 불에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원래는 사만 칠천오백육십 불, dealer price가 천오백팔십육 불이 요것도 붙어서 오만 삼천백사십육 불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 가격인데, 아, 지금은 웬만하면 차를 안 사는 게 낫겠네요. 요런 지 세븐티원 가격 치고는 좀 비싼 편이에요. 일단 미국의 물량이 지금 여기만 봐도 한 대, 지금 옆에 저것도 지 세븐티원인데 지 세븐티원 두 대, 네 대, 네 대 정도가 나와 있는데 다 지금 비싼 가격 오만 삼천 불대, 오만 사천 불대 요때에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따져보면 그럼 지알투는 한 육만 이천 불에서 육만 오천 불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것도 그냥 엘티 같고, 여기 또 지 세븐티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똑같은 차네요. 저거랑 색깔이랑. 요것도 뭐 똑같겠죠, 그러면은. 자, 요것도 이제 가죽 시트로 그래도 그나마 들어가 있고요. 자, 이것도 엠에스알피가 지금 사만 팔천팔백오십오 불 비슷하네요. 이것도 오만 사천사백사십일 불에서 dealer price로 책정돼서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크업을 이제 못 붙이게 돼 있으니까 저렇게 딜러에서 그냥 조금씩 add해서, 전에 랜드크루저도 마찬가지고 저렇게 add해서 그냥 딜러에서 저렇게 올려놓은 가격입니다. 쓸데없는 건데 저거 다. 지알투를 한번 보고 싶었는데 지알투가 없어서 좀 아쉽기는 한데, 이렇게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그래도 지알투 같은 거는 좀 사람들이 사는 것 같은데, 지알투 같은 경우는 지금 수량이 모자라기 때문에 돈을 얹어서 주고라도 내가 마음에 들면 이렇게 좀 산다. 이래서 한두 대 들어와 있으면 금방금방 팔리는 추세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자, 온 김에 그냥 이렇게 큰 트럭도, 제가 대형 트럭도 한번 슬쩍 한번 이렇게 보고 갈게요. 이것도 지세븐티원인데 요거는 이제 이천오백입니다. 천오백이 아니라 이제 일반 대형 트럭보다 한 칸 더 큰 사이즈죠. 네, 요런 차들 지금 보고 있고요. 아, 뭐 덥다. 지알투가 있었으면 좀 봤으면 좋겠는데, 이 미국에서는 이제 트레일 보스라고 나오는데 그게 더 훨씬 더 오프로드 성능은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것도 뭐 풀 락으로 나오지는 않고 오토 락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뭐 지상고라든지 아니면 타이어 사이즈라든지 훨씬 더 오프로드 하기에는 좋은 그 모델이 미국에서는 이 트레일 보스라고 나옵니다. 차라리 그게 더 오프로드에 낫는데 지세븐티원은 너무 가격만 이렇게 올려놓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물량이 많이 남아돌고 지금 차가 안 팔리는데도 불구하고 절대 가격을 내리지 않습니다. 얘네들은 어찌 된 건지. 이것도 십만 불이 넘어가네요. 그냥 씨에이트입니다. 씨에이트 콜벳 투 엘티 스팅레이. 아, 이건 또 컨버군요. 컨버라서 조금 더 비쌌고, 컨버터블이 아닌 일반 모델이 쿱 투 엘티 구만 이천 불. 에이, 아직 가격이 하나도 안 내려갔구만. <laughs> 구만 이천 불. 투 엘티면 조금 옵션이 들어가 있기는 한 건데, 자, 요건 한번 볼까요? 얘는 이제 원 엘티. 자, 원 엘티고 그래도 구만 천 불. 칠천육백 불 딜러에서 갖다 붙여놓은 가격이 칠천육백 불이에요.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건데. 야, 아직까지 가격이 그렇게 많이 이렇게 다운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그때 봤던 뭐 랜드크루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가격이 정상적이네요. 그러니까 미국 차가 오히려 더 마크업은 아니지만 dealer price를 더 갖다 붙여놓은 그런 기분이네. 지 세븐티원이 한국에 얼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아까 내가 보여드렸다시피 오만대 초반에서 오만대 중반입니다. 지금 지금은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차도 많이 풀리고 해서 그래서 조금 가격이 내려갔나 싶어서 와봤는데 똑같네요. 자, 그러면 아우터. 아이고. 자, 오늘은 뭐 간단하게 그냥 지 세븐티원이 한국에 들어간다 그래서 미국 가격은 얼마에 팔고 있나 요걸 한번 보러 왔는데, 아, 더블유티 베이스 모델도 그렇고 엘티 그 다음에 지 세븐티원까지, 오늘 지알투는 없어서 체크를 못 해봤고요. 지 세븐티원을 봤는데 가격이 아직까지는 싸지는 않습니다. 뭐 싸, 싼 걸 바라지는 않지만 정상 가격은 아직까지는 아니네요. 다음번에는 제가 렉서스, 그 랜드크루즈랑 같은 렉서스 지엑스를 제가 찍으러 갈 생각이에요. 그때는 이제 테스트 드라이브도 가능하면 해볼 거고, 좀 안 더운 데서 찍어야 좀 오래 찍을 것 같아서 딜러 내부에서 찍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때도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 가격 체크 한번 해보러 왔는데 뭐 별 볼 거 없지만 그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곧 찾아뵙겠습니다. 엉클이었습니다. 오케이, 카메라 너는 이제 더우니까 쉬어라.